안녕하세요. ARTDENT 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프로즌사의 소닉 프린터 조사 시간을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프린터를 켜면 내부 네트워크 주소가 LCD 화면에 표시됩니다. 웹브라우저에서 이 주소를 입력하여 접속합니다. 빈칸의 아래에 예제 수치를 복사해서 채워줍니다. 처음에는 50마이크론 예제만 있습니다. 이동 속도와 대기시간 등은 그대로 사용해도 됩니다. 이름은 소재와 두께를 알아볼 수 있게 써주면 됩니다. Thickness는 0.1mm, 즉 100마이크론으로 넣어줍니다. 조사 시간은 Normal layer에서 Cure 항목입니다. 처음 사용하는 소재의 100마이크론 두께의 조사 시간은 4초 정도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바닥면 조사 시간은 Burn layer의 Cure 항목입니다. 바닥면 조사 시간은 일반 조사 시간의 5배에서 10배 정도 추천합니다. 따라서 바닥면 조사 시간을 40초로 넣으면 됩니다. 모든 수치를 채우고 ADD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프로파일 추가를 마무리합니다. 그 후에 프로파일 왼쪽에 Plate 탭을 눌러줍니다. Sheets 박스에서 slicing된 ZIP 파일을 업로드 해줍니다. Sheets 박스에서 slicing하는 방법은 다음에 설명하겠습니다. 업로드된 파일을 확인한 다음 프로파일을 바꿔준 후에 업데이트 해줍니다. 화면이 새로 고침되는 것을 확인 후 프린터를 눌러서 출력을 시작합니다. 조사 시간이 부족하면 텍스트가 제대로 나오지 않고 과하면 텍스트가 굵게 나옵니다. 출력 결과에 따라서 조사 시간을 늘리거나 줄이면서 조사 시간을 결정합니다. 이렇게 결정한 시간보다 10% 정도 여유있게 더해서 최종 조사 시간을 결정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소재로 자주 사용하는 유형의 출력물을 얇은 support로 테스트 출력해봅니다. 성공한다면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실패한다면 조사 시간을 10% 정도 늘려서 다시 해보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